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해볼 탑 챔피언 죽지 않는 좀비 신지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지 않는 좀비 신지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룬은 봉풀주, 마법과 점멸, 외상, 시간왜곡 물약, 그리고 빛의 망토에 기민함을 갖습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인베 오는지 우선 이걸로 체크를 해줬고, 저는 전진라인 파밍하러 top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 시작인가 본데? 음, 레드 시작이네.
시간이 다 돼가는군. 가고 있다.
초반 라인전 푸시를 좀 해보도록 하죠. 아, 씨에스 버그인가? 너무 안 먹어지는데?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와드도 깔았으니까. 어, 맞을 뻔했다.
땅에 저주를 내리마.
아, 이게 딱 하필이면 걸치는 그거네.
잘 들린다.
와드도 깔아놔서 위험하진 않죠. 오케이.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섞고 돌리고 섞고.
최대한 라인 푸시로 하면서.
시간이 다 돼가는군.
어우. 아, 근데 너무 안 먹어진다.
퍼스트 블러드.
가고 있다.
어우씨. 너무 따라오는데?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군도는 기억한다.
어우씨. 무서워라.
좀 빠져볼까 이제? 슬슬. 누누가 집을 갔기 때문에 여기서 도란링 하나에 신발 하나 가주죠.
잘 들린다.
누누 집을 가가지고 제가 더 이상 있을 이유가 없겠네요.
이제 네 차례다. 모습을 드러내.
시간이 다 돼가는
아, 이게 이렇게까지 다 맞네. 텔레포트지?
하고 있다.
텔포 생각하고. 아마 텔 타고 오겠지? 나 점멸 있으니까 그냥 가도 되겠다. 그냥 만약에 정글 오거나 하면은 도망간다는 생각으로
적을
섞을까
본진 라인
처치했습니다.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파밍하고. 음. 한 번 더 먹어도 되겠는데?
잘 들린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점멸 쓴다는 생각으로. 오케이, 나이스. 드리블 지리게 했고 집. 증포의 고사 하나에다가 제화드 하나 사주고 이제 top으로 올라가도록 합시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끝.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깔끔한 콤보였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나이스, 깔끔하게 먹어줬고 제화드 하나 받고 그 다음에 딱 밀어주도록 하죠.
잘 들린다.
근거리, 오케이, 좀 먹어졌다. 아까 텔 썼죠 이 친구? 아, 근데 오늘따라 근거리랑 대포가 너무 안 먹어진다. 좀 심하다. 심하게 안 먹어지네. 야, 벌써 온다고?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뭐지? 물이 빨리 오냐? 집? 방출 마법 하나에다가 제화드 하나 더 사주고 또 라인으로 가도록 합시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오케이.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laughs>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결코 끝나지 않니.
오케이, 여기까지. 어? 아, 따라갈걸. 미안.
좀 아플 거야.
따라갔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음, 내 실수다. 따라갔으면 됐던 건데. 끝까지 따라가가지고 콤보 넣어줄 줄 몰랐어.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
잡았죠?
저승의 소나기가 느
끝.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가. 오케이. 안 갈 거예요.
잘 들린다.
오케이. 얘가 왜 트위치가 미드냐? 설마? 아, 트위치 미드구나. 로밍 왔구나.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여기 위험 찍어주고. 여기 위험 두 번만 찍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 더블 킬.
자, 잘 먹고 갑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
라일라이 나오지 않나? 이제? 자, 라일라이 나왔죠? 나이스. 가자.
가고 있다.
대포는 먹고 싶은데 먹을 수 있냐? 먹을 수 있다. 나이스. 아야. 크다.
잘 들린다.
골드라. 열매 있는지 열매 좀 체크하고 올게요. 열매가 없고, 에잉, 열매 없나 보네. 자, 여기서 탈진으로 들자.
잘 들린다.
어이씨.
저주의 성체다.
많, 저거 구울 궁극기. 아씨. 유성 저거 되게 거슬리네. 자꾸 구울한테 한 대만 맞아서 유성 날라오는 거 좀 기분이 좀 나쁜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뭐 탑은 아니죠.
저주를 내리마.
아, 아파. 체력 다 깎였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우, 또 못 먹는 줄 알았네. 전진 라인 파밍이라도 해야겠어.
분도는 기억한다.
지금은 안 될 것 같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라인 당겨지는 거에서 먹어, 어, 받아 먹을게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 도브로 야무지게 먹자.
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감사하리.
좋았어. 그 다음 라인 좀 먹어볼까?
잘 들린다.
이쪽으로 안 오네? 그러면 난 그냥 밀어야지. 요릭이 이제 올 거고. 집 이 쓸 줄 알았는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그래서 판금장화 먼저 올릴게요. 상대방의 에이디가 많기 때문에 판금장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주받은 자들이 운명을 거부하며 분도는 기억한다.
가고 있다.
이리 와, 이 자식아. 갈 수 있죠? 충분히 따라갈 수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리 와, 이 자식아.
영겁의 군
와, 와, 이걸 사네.
섞을까 말까
오케이. 너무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 텔레포트 있겠지. 또 텔 타고 오네. 에이.
돌리고 섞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리 와, 이 자식아. 이리 와.
일어나 싸워
시간이 다 돼가는군.
어우, 아파.
썩어 없어져라.
어우, 아파. 더럽게 아프네.
가고 있다.
얼른 먹어주자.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릭이 어디로 갔을라나?
음, 난 이거 먹고 전진 라인 파밍하면 되겠다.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되겠다. 에이, 전진 라인 파밍하기 글렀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라인을 전진 라인 파밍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지금까지 썼네. 그냥 전령을 먹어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전령을 먹자. 아, 전령도 못 먹겠네. 라인 푸시한다. 갱킹 오면은 무조건 잡을 것 같은데 갱킹을 안 오니까 진짜 여유롭게 할 수밖에 없네. 음, 너무 아쉬워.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난 아니고. 또 미드인가? 아, 근데 자주 쓴다 궁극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드를 한번 밀어볼까? 어차피 바, 미드 라이너도 bottom으로 갔으니까 이걸 밀자. 동선 낭비가 좀 되겠네.
섞고 돌리고 섞고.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그냥 top타워 버리는 게 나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휴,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오랫동안 시간 끄는 느낌이라 top타워 버리고 차라리 저거 잡으러 가볼까? 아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갑니다. 찍어주고
저주의 성체다. 널 찾아.
학살 중입니다.
잡아주고, 얘는 잡았죠? 요리까지 잡으러 가야죠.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Triple kill.
게임 터졌다. 트리플 킬이다. 게임 바로 붐. 대포! 먹어줘, 먹어줘야지. 키아나가 킬 먹으면은 되게 좋죠.
잘 들린다.
시와드 깔아주고. 자, 포탑은 내가 돈을 다 먹어줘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라인 더 먹고 나서 어, 집 가면 되겠다.
전장의 지배자.
요릭이 지금 살아나긴 했지만 충분하다. 걸어와. 됐다. 오케이. 집.
시간이 다 돼가는군.
자, 터아템까지 나왔고요. 막다가 테람류 하면 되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에는 전령, 용 쪽 먹고 있고, 그리고 난 텔레포트 바꿨으니까 top을 먹다가 어, 테람류 하면 될 것 같네요. top 먹다가 테람류 할게요. 자, 녹턴 여기 있다고 찍어주고.
잘 들린다.
어, 기다려. 아, 찍었어야 되는데. 텔레포트.
돌리고
학살 중입니다.
뭐야, 근데 이겼는데? 뭐지? 가자, 그러면. 아! 아하, 이런. 어, 약간 좀 슬퍼. 이거 얼른 잡아볼까?
무덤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프다! 친구야.
제압되었습니다.
허이짜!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나이스! 후이짜! 녹턴이 궁이 없으니까, 아, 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좀 빠지자, 무섭다. 집? 자, 그 다음에, 어, 아이템을, 음, 망자의 갑옷, 아, 망자의 갑옷. 그래, 망자의 갑옷 나쁘지 않지. 망자의 갑옷으로 가자. 자, 먹어주자고. 어, 몇 대 맞으면 죽을 수도 있겠다. 이거, 여기 싸움 날 것 같은데?
이리 와, 이 자식아. 아우, 진짜 할 수가 없네. 더럽게 아프네. 야, 왜 그래? 너 어디가? 얘들아? 어우, 귀엽게. 뭐야? 뭔가 스킬이 들어왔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요리기 저 긴 거구나. 아우, 씨, 아프다. 나이스! 와, 나 끈끈이각 너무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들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그거 한 번만 더 밀기만 해봐. 죽는다 이제.
그러하듯.
잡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은 거 같죠? 마누라가 어디로 도망가는지 다 알려준다고. <laughs>
섞 돌리고.
오케이. 이짜 오이짜 후이야.
파괴.
잡았고. 오케이, 나이스. 끝났네요. 지지.
승리.
어우, 이지하게 이겼다. 이지하게. 어, 이거는 누누한테 주도록 합시다. 어우, 신지드 S 플러스 나이스. 아, 근데 딜량은 별로 <laughs> 딜 넣은 게 없네. 무난하게 이겼네요. 무난하게. 깔끔한 라인전이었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